와!
아, 빨리 빼줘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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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줘, 빨리.
뭐야? 이게 불알이에요?
빼봐.
어! 아, 제가 제가 빼라고요?
아, 니가 빼봐, 빨리 빼봐, 빨리.
내가 빼라고?
아, 니가 빼 어떡하죠?
아, 아!
아, 야, 빨리 빨리 아!
아, 잠깐만. 아!
이수한이. 아,
아, 선배님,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
아니 지나가는 길에 차가 하나도 안 막히더라고.
네.
어?
어, 너, 난 제, 난 제 시간에 온 거예요?
그래 그래 알았어.
에? 화나신 거 아니죠, 선배님?
화 안 났지.
어, 저희 사무실 뭐, 뭐, 어, 벌써 알아서 꺼내서 드셨네요.
괜찮네. 많던데?
<laughs> 어, 예.
존, 존나 많던데 연이가?
잘 지내셨죠, 선배님?
야, 아 그럼 나야 뭐.
아유,
나야 뭐 항상 잘 지내지.
예.
어떠냐 요새?
요새요? 그냥 쳤을 때보다는 낫죠.
아니 훨씬 낫지.
<laughs>
말이라고 하냐 그걸.
아, 선배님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네요. 아, 근데 제가 건방지게 여기 앉아도 될까요?
아니 야, 야, 네가 집주인이잖아.
아, 선배님 여기 앉으세요.
아 괜찮아 괜찮아.
아, 괜찮아? 아, 낚시 많이 다니세요, 선배님?
아 어마어마하지.
아, 낚시의 매력이 뭐예요, 선배님?
낚시의 매력? 낚시의 매력은 세월을 낚는다라고 하잖아.
네.
자연과 나와의 싸움이 걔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.
아, 그게 세월을 낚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?
아무런 상관이 없어.
<laughs>
구절 됐으니까 또 한번 저기 해야지.
아, 놀러 오세요, 선배님. 맨날 시켜 드시지 마시고. 아, 근데 감사하게 선배님 마, 많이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와서 천북에 와서 또 먹는 거 다르거든요.
그래. 야, 다른 게 아니라 에이포 용지랑 종이 좀 하나 갖다 줘봐봐.
에이포 용지?
뭐 니네 사업 설명회 같은 걸 내가 한번 해서 좀 같이 좀.
뭔 사업 설명이에요?
아니야 뭐 그냥 조그만 거 뭐 하는데.
뭐 해드릴, 뭐, 저 출연시키는 거예요?
아 출연보다도 이건 이제 뭐 돈 되는 거를 어, 좀 해주려고 그러니까.
아. 아, 씨. 아, 또 선배님 그냥 오시진 않았네. 에이포 용지 하나면 되죠?
어 잠깐만, 야, 야, 영문아 잠깐만 나와봐. 좆됐다 지금 씨발. 아, 아.
왜, 왜, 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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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이거, 야, 이거 어떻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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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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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빼줘 봐봐.
뭐예요?
아, 이거 빼줘 봐봐.
이거 뭐야?
진짜, 진짜 큰일 났어. 진짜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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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와!
아, 빨리 빼줘, 빨리, 빨리, 빨리 빼줘, 빨리.
뭐야? 이게 불알이에요?
아니 빨리 이거 빨리 빼주라고 이거.
여기 왜 불알?
아 진짜 나 어떡하냐 이거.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.
어!
어떡하냐? 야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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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선배님 괜찮아? 아, 선배님 불알, 불알 왜?
야 너무 아픈데 이거 진짜. 어 나 죽어도 돼. 죽어도 돼. 죽어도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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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해서 빼봐.
어! 아, 제가, 제가 빼라고요?
아 니가 빼봐, 빨리 빼봐, 빨리.
내가 빼라고?
아 니가 빼, 어떻게 빼? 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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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진짜 아파.
아, 아, 와, 와, 와. 아니, 불알이 왜 여기 꼈어요?
아 모르겠어.
뭐 한다고?
아 모르겠어. 내가 그냥 살짝 앉아있다가 옆으로 돌렸는데 꼈어, 꼈어.
아! 아, 불알이 왜 이렇게 커요?
빨리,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빨리 해야 빨리, 아, 아, 빨리, 아, 빨리 잡지 마, 나, 나, 나 아파하고 아, 못하겠어, 못하겠어.
아니, 아, 내가, 내가 잡아도 돼요? 아, 내가 잡아도 돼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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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야, 빨리, 빨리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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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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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털, 털, 털랭이 있는데?
아까 뭐, 야, 털, 털 뽑지 말고, 털 뽑지 말고 그냥 뽑으라고.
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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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.
야, 빼, 빼, 빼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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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우, 아우, 이게 뭐야, 아우, 진짜. 아, 아, 그냥 할게요. 그냥 할게. 아, 아,
어, 아파, 아, 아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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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장난감이야.
아, 불러도 왜 거기 껴요? 예? 괜찮아요? 예?
장난감이라고요.
아, 뭐야, 아씨. 왜 이렇게 미워? 장난감 맞아요?
장난감 장난.
아, 나 진짜?
장난감이야, 장난감. 허리에 찬 거야, 장난감이야. 이게 어딨어?
아, 피, 어, 장난감 맞.
어딜 봐, 이 미친놈아.
아, 장난. 아, 왜 이렇게, 어, 초판 봐.
어딜 봐.
어, 왜 이렇게 디테일해?
아, 비싼 거야. 한 십만 원 넘는 거야.
아, 씨, 깜짝이야, 씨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아, 나 진짜. 아, 왜, 이게, 왜 이렇게 디테일해, 이거?
아, 죽어 이거. 아!
아, 남자 브라를 만져.